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이름은 나중에입니다. 최근 근황은 잠시 후에 말씀드리고 바로 오늘 이야기 시작할게요. 현 시점에서 약 3개월 전에 부산 역세권의 작은 오피스텔을 경매로 매입하였습니다. 지금 보이는 바로 이곳인데요. 놀라지 마세요. 내부가 좀 많이 험합니다. 천장에 빵꾸가 나 있어요. 그것도 두 군데나. 이 오피스텔을 매입한 이유는요. 삼삼엠투 같은 플랫폼을 활용한 단기 임대를 해서 은퇴 당시보다 줄어든 현금 흐름을 보충하기 위해서인데요. 일반 매매가 아닌 경매라는 방법으로 매입을 하면 내부를 확인 못하고 사는 경우가 많아서 가끔 이런 하자가 얻어걸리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좀 심란했었는데요. 다행히 집수리 좀 할 줄 아는 남편이 천정 구멍 2개를 재료비 4,500원으로 셀프 수리하였습니다. 이 오피스텔은 회사가 파산해서 나온 물건이었는데요. 경매라는 방법을 통해 오피스텔을 매입한 이유는 짐작하시듯이 일반 매매보다 훨씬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위치는 대연역 도보 3분 거리에 있고 시세는 층과 방향에 따라 5천만 원에서 6천만 원인데 약 2800만 원에 매입을 하였습니다. 기존에 있던 침대는 폐기물 처리하였습니다. 천정은 곰팡이를 제거 후 나무를 대고 이제 석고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부터 내부 수리를 하고 옵션을 넣고 꾸며가지고 단기임대 플랫폼에 올려보겠습니다. 이 냉장고는 아직 잘 작동하지만 좀 더 크고 디자인이 예쁜 걸로 교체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머스타드 컬러의 신발장과 싱크대 문짝은 제가 셀프로 시트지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화장실은 욕실과 거울 액세서리만 교체하려고 해요. 생각보다 소소하게 손볼 곳들이 있습니다. 싱크대 상판에도 이렇게 실금이 가 있어요. 먼저 각목을 대고 석고를 구멍 크기에 맞추어 재단한 후 타카로 고정하고 있습니다. 천정 작업 완료 후 수명이 다 된 조명도 교체해 주었어요. 도배를 하기 전에 석고된 곳에 퍼티를 발라서 평평하고 매끈하게 만듭니다.
어디가 부서진 건데?
이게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뚝 부서져가지고 그래.
아, 그래서 가는 거가.
이게 물이 줄줄 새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가지고 이걸 이렇게 붙일 거잖아. 붙여가지고 연결하면 되는 거야 그냥.
음,
분배기 교체도 전문가를 부르면 15만원인데 남편이 셀프로 해서 재료비 27,000원으로 교체하였어요. 열심히 수리하고 있는데 친구가 놀러와서 맛있는 저녁을 사주더라고요. 여기는 부산 남구 군부대 안에 있는 정통 미국식 레스토랑인데 스테이크가 맛있고 양도 많아서 숨은 맛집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군부대 안에 있는 식당이어서 예약제이고 반드시 신분증을 지참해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시 오피스텔 이야기를 이어가 볼게요. 저희가 일반 임대가 아닌 33M2나 앵코스테이, 블루그라운드 같은 플랫폼을 이용한 단기 임대를 하려는 이유는 쪼개면 쪼갤수록 월 수익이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낙찰받은 오피스텔을 1년 단위로 임대를 하면 보증금 500만 원에 월 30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단기 임대로 일주일씩 임대를 할 경우 한 주에 18만 원에서 20만 원, 그 외에 청소비 5만 원, 관리비 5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방이 70% 정도 차고 청소를 직접 한다고 가정했을 때 약 70만 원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생각보다 소소하죠? 외국인 유학생을 타깃으로 한 달 단위로 임대를 하면 오히려 예상 수익이 더 좋더라고요. 이게 편의점과 좀 비슷한 느낌인데요. 단기 임대를 하나만 운영하면 그야말로 용돈벌이밖에 안 되고요. 최소 3개를 운영해야 부업 정도가 되고 더 나아가서 에어비앤비 같은 외국인 도시 민박업을 하나 정도 추가해야 유의미한 현금 흐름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투잡, 쓰리잡 열풍으로 에어비앤비 역시도 너무 많이 유입되고 있어서 쉽지가 않습니다. 고액의 에어비앤비 강의가 넘쳐나고 그로 인해 매물 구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에 중개료에 추가로 컨설팅비가 붙고 월세도 왜곡되었습니다. 에어비앤비로 임대 시 월세가 30%에서 많게는 50%까지 더 비싸집니다. 그마저도 집주인 동의나 주변 세대 동의가 어려워서 매물 구하기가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시트지가 모자라서 신발장 싱크대를 완성하지는 못하고 틈이 벌어진 강화마루를 비슷한 색상의 보수 크레용으로 메꾸고 있습니다. 찢어진 바닥 몰딩에 시트지는 모두 다 떼어낸 후 페인팅을 해주었어요. 아참, 혹시 저처럼 단기 임대나 에어비앤비에 관심 있으신 구독자분들이 계시다면 절대 절대 고가의 에어비앤비 강의 또는 호스텔 숙박업 관련 강의를 듣지 마시길 바랍니다. 대부분 비싼 강의료만큼의 값어치를 하지 못하고요. 당연하겠지만 강의 판매에 목적이 있습니다. 고백하자면 저는 그 비싼 강의를 들었습니다. 무료 특강을 듣다가 저의 팔랑귀가 팔랑팔랑 거리더니 어느 순간 결제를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강의를 들어보니 유튜브에 업로드되어 있는 여러 영상들의 정보가 모두 합쳐진 정도였고 오히려 살아있는 생생한 정보는 네이버 카페 에어비앤비 호스트 모임에 도움되는 정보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돈 낭비하시지 마시길 바래요. 단기임대든 에어비앤비 같은 외도민이든 타깃에 맞는 입지에 매물을 구하는 게 거의 80% 이상인데 경쟁이 치열해져 매물을 구하기 어렵다 보니 안 좋은 위치의 매물이나 반지하, 곰팡이 있는 매물까지 거래가 되는 요즘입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저처럼 경매를 활용해서 도심 역세권의 단기 임대용 오피스텔이나 관광지 근처의 빌라를 직접 매입하여 외도민을 운영하는 분들도 생겼습니다. 단기 임대나 에어비앤비가 잘 안 될 수도 있으니 만약을 대비해서 일반 임대 수요도 풍부한지 확인은 필수입니다. 저 역시 3개월 정도 단기 임대 플랫폼에 올려보고 매출이 시원찮으면 일반 임대로 전환을 할 생각입니다. 다음 편에는 싱크대 상판 금강겁 보수, 현관 데코타일, 도배하고 가구 가전 들이기 등을 보여드리면서 오피스텔 꾸미기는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며 최근 자주 찾아뵙지 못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최근 제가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한 이유는 갱년기로 인한 무기력, 우울감 때문입니다. 지금도 많이 좋아지지는 못했지만 노력 중에 있습니다. 어쩌면 갱년기 우울이 찾아온 이유가 인생의 반환점인 이 시점에서 한 템포 쉬면서 살아온 날들을 한번 뒤돌아보라는 뜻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